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오늘 오랜만에 남편이랑 농막에서 맛있는 김치찌개 끓여 먹을 거예요. 요즘 좀 굶주렸잖아요. 오늘 김치찌개 너무 땡겨요. 맛있게 끓여볼게요. 와, 김장김치 좀 보세요. 끝내주죠? 와, 좀 먹어봐. 어때? 너무 맛있지? 아우, 아우, 침 넘어가.
죽여.
야, 물 금방 끓는다, 여보.
응.
장작불. 자, 음.
또?
김치를 이렇게 잘라야지. 이렇게. 와, 이렇게 한번 해 먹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우, 진짜 잘 끓는다. 쫀득쫀득한 뒷고기살 준비했어요. 와, 끝내준다. 내가 원하는 거야, 이렇게 끄는 거. 자, 여기다가 고추장을 딱 한 스푼만 풀자고요. 고추장. 또 다시다가 좀 들어가야죠. 마법의 가루. 맛있게 먹고 살자고요. 고춧가루. 오, 훌륭한데? 야, 진짜 잘 끓는다. 화력이 진짜 끝내주네, 이거 장작불. 두부. 예쁘게.
예쁘게 해요? 큼직하게 해요?
예쁘고 큼직하게. 자, 어때? 너무 예쁘지? 원래 예쁜 거랑은 나랑은 별로 먼 게, 먼 거리인데. 자, 그런 다음 대파. 시원한 맛 대파. 자, 야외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뚝뚝뚝 대충 대충. 자, 여기다 고춧가루를 또 솔솔. 됐어요. 우후, 우, 끝내줘. 와, 환상이다 진짜. 자, 당면 들어갑니다. 당면. 당면을 불렸어요. 우후. <laughs> 형, 내가 이거 얼마 만에 먹는 건지 알아? 이런 찌개? 끝내준다 진짜.
이게 뭐 다이너마이트 한다고 못 드셨잖아.
나 오늘 말리지 마. <laughs> 나 너무 흥분돼. <laughs> 와.
야, 넌 놀분데 왜 흥부야?
아니, 김치찌개 먹는 것도 좋아 죽겠는데 이렇게 장작불 피워서 먹는 거 너무 좋아. 와, 너무 잘 끓어요, 형아들. 이거 장작불. 와, 끝내준다 진짜.
음, 너무 맛있다. 와, 이거 어쩔 거야, 이거. 아, 미쳤다, 진짜. 아, 맛있어, 여보?
어. 맛있지, 그럼.
어허허.
응, 고기 쫀득한 거 봐.
요 김치에다가 요 돼지고기를 이렇게 싸가지고. 음! 이거?
응.
밥 두 그릇은 먹겠다, 진짜. 근데 오늘 밥은 생략하기로 했어요. 형, 맛있어?
맛있어 죽지.
행복해?
어. 먹, 먹을 때가 최고 행복해.
나도. <laughs> 아, 이거 봐. 와, 당면. 와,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여보, 너무 행복해.
어. 뭐, 행복이 별거요.
아, 아, 먹을 거 들어가니까 이렇게 좋아. 음,
떠놓고 갈 거지.
어. 음. 아, 진짜 미친 맛이네요, 미친 맛. 음식에 대고 욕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미쳤다. 당면. 이것 좀 보세요. <laughs> 천천히 먹어야지. 음미하면서.
많이 먹으려고?
음미하면서 이 행복을 아주 극대화시키면서 먹어야 돼. 아. 음.
형, 우리가 오늘 밥을 안 먹을 건데 먹고 싶은 거 있지?
왜? 음. 뭐? 라면?
라면. <laughs> 나 오늘 라면 땡겨. 그래서 나 라면 넣자.
갖고 왔어?
그럼. <laughs> 건면인데
응.
한쪽에다 넣었다가 그래서 스프 이런 거 안 넣는 거야.
그래도 양심은 있어갖고 하나만?
하나면 되지.
아,
나 배불러지면 울을 거야.
울어. 울 때 안 됐어요?
어, 점점 신호가 오고 있어. 배부른 거. 배가 찼어. 여기 밥 한 숟가락 딱 먹어야 되는데.
아, 참, 이 고기도 참 이거 참 미연 덩어리야.
저, 고소하다는 뜻이지?
고소하고 쫀득쫀득하고.
고기가 명품이다 진짜. 아, 여보, 라면 아직 한 젓가락도 안 먹었는데 나 배불러.
네.
어떡해.
야, 배부르면 먹지 마.
아,
배불러 먹지 마.
지금부터는 정신력인데. <laughs>
어.
음, 라면 익었어? 응?
안 익었어. 먹지 마. 안 익었어.
거짓말이지? 혼자 다 먹으려고 안 익었다 뻥치는 거 봐. 아우. 음, 아, 익었네. 여기다가 고기를 하나 딱 싸서.
난 라면에 고기를 하나 딱 싸서.
음,
음.
아유.
아이, 너 다이어트 하는 것 때문에 내가 도와주는 거야.
아, 나 어차피 라면 안 먹어. 배불러. 아, 큰일 났다. 위장이 줄었어.
줄,
위장 줄은 것도 큰일 날 일인가? <laughs> 근데?
근데 줄은 게 그 정도야?
왜? 지금 조금 먹었잖아. 옛날에 비해봐.
하긴.
음, 맛있다. 진짜 너무 맛있어서 말이 필요 없네요. 짱이에요, 짱. 진짜 맛있어. 와, 장작불에 김치찌개. 오늘 완전히 너무 행복한 식사를 했어요. 맛있었지? 크, 끝내자. 마누라 잘 만나지?
하여튼.
맛있는 거 해줘서?
아.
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